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이공일칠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이십칠 번 보겠습니다. 사과, 감, 배, 귤 네 종류의 과일 중에서 여덟 개를, 여덟 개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사과는 한 개 이하를 선택하고 감과 배와 귤은 각각 한 개 이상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사과가 있고 감이 있고 배가 있고 귤이 있는데 조건을 따져보면은 첫 번째는 어떤 조건을 생각하냐면 사과가 한 개 이하라 그랬으니까 사과가, 사과를 영 개 선택하는 방법과 두 번째 사과를 한 개 선택하는 방법, 크게 나누면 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경우의 경우의 수를 구하고 이 경우의 경우의 수를 구해서 둘을 더해주는 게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어떤 조건도 있냐면 감과 배와 귤은 각각 한 개 이상을 선택해야 된다 했습니다. 그러면 일단 먼저 한 개씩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개씩을 선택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렇게 하면 되죠. 감 더, 배를 몇 개 더, 귤을 몇 개 더 해서 총 여덟 개가 되게 하는 거니까 하나씩을 미리 줬기 때문에 이 여기에서 총 두 번째 이 네모칸으로 선택돼야 될 것들은 총 다섯 개가 되면 되죠. 다섯 개. 감만 다섯 개 선택할 수도 있고 감 하나, 배 네 개, 귤 영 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, 그쵸? 한 개, 두 개, 두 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죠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감과 배와 귤을 더 선택하면 되는데 이미 네 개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남은 네 개를 더 선택을 하면 된다 이거죠. 자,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은 생각을 해보면은 주머니 속에다가, 주머니 속에다가 감과 배와 귤을 집어넣어 놓고 몇 개를 다섯 번을 꺼내면 되잖아요. 다섯 번. 그죠? 다섯 번을 꺼내는데 그때 꺼내진 횟수만 중요하죠. 순서는 상관없고, 그죠? 중복 분명히 허용하고, 그래서 이걸 중복 조합으로 우리는 계산할 수 있다. 이런 판단을 빨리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자, 세 개 중에서, 세 개 중에서 다섯 개를 꺼내는, 세 개 중에서 다섯 개를 꺼내는 중복 조합의 수다. 이건 마찬가지로 세 개 중에서 네 개를 꺼내는 중복 조합의 수다. 알 수 있어야 되죠. 그죠? 자, 이건 뭐죠? 칠 combination 오고 칠 combination 오라는 이야기는 칠 combination 이기 때문에 칠, 육을 얼마로? 이로 나눠서 스물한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 combination 사가 될 건데 육 combination 사라는 이야기는 육 combination 이기 때문에 육, 오를 다시 이로 나눠서 열다섯 가지가 나오겠네요. 그쵸? 그러면 이것과 이걸 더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답은 삼십육이 되겠습니다.